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이주연의 코인 방송, 이번에 한번 구독자 폭발적으로 늘려볼 심산으로 구독자 퀴즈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 솔직히 제 채널 아직 로직 잡히기 전이라 참여하시는 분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번에 이 홍콩 다녀와서 얻은 정보들로 수익 좀 많이 봐서 선착순 무려 500분께 증정해드릴 예정이니 사실 문자 보내시면은 그냥 당첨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포인트, 이거 맞추실 수 있으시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투자 고수의 길에 들어서신 거예요. 이거 500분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010-7681-2733번으로 이 초성 퀴즈 정답 보내주시는 분들께 보내주신 번호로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퀴즈 맞추시는 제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서 낮에는 더운데 시원한 이 커피 드시라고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이 정답 맞춰주시는 분들께는 이 정답과 관련된 이 수혜주 힌트도 함께 공유해드립니다. 그럼 일단 우선 제가 이번 주에 홍콩에 다녀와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실전 매매 내역 먼저 복귀해드리고 올해 여러분들의 통장을 두둑하게 해드릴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짜 보시면 여기 4월 17일 오후 6시 39분, 여러분들 퇴근 시간대 월요일 시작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렇게 스팀코인 중국 정보통 2차 정보로 이렇게 진입가 확보하자마자 작게나마 수익 내시고 한 주 스타트 하실 수 있게 월요일부터 이렇게 수익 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 시청자시라면 제가 지난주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사비 써서 다녀온 거 알고 계시죠? 덕분에 이렇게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관계자분들과 대화 나누고 관련 정보 제 정보방에 공유 이렇게 해드리면서 이 해외 공시보다 빠른 전달로 보시면 이렇게 네오로 153%, 88%, 85%, 이 아비트럼으로는 27%, 26%, 27%, 이분은 선물하셔서 764%, 25%, 14%. 이 STP는 제 인싸력으로 조금 얻어걸린 케이스이긴 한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 STP의 나스닥 상장 이슈 부각 이 부분 전달받고 이렇게 20%, 19%, 16%, 21% 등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제가 이 홍콩까지 다녀온 목적은 제가 지난번 한국 쟁글 컨퍼런스 때 앱토스와 솔라나 컨퍼런스 참석 후 이 애프터 파티 가서 관계자와 사담 나눈 후에 이렇게 크게 수익 내드렸었잖아요. 제가 제2의 앱토스 찾으러 갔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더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눴고 결론적으로 큰 수확을 가져온 게 이 네오코인의 이 홍콩 시장 개방 관련 진출, 그리고 정말 대박은 중국 내 채굴 재허용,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는 이 홍콩 웹3 컨퍼런스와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의 수혜주가 될 이 레이어 2 섹터에 대해서도 대박 정보들 많이 듣고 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뒤에도 차차 해드릴 건데요. 여튼 저는 이 제 노력으로 이 홍콩 가자마자 STP 4월 13일 솔라나 사가 모바일 런칭이 재료로 사용될 거라는 정보 입수하고 이렇게 솔라나도 새롭게 급부상하고 있는 이 레이어 2 대장주이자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 수혜주의 아비트럼까지 덕분에 정말 4월에 많은 분들이 이 작년 FTX 때 크게 마이너스 나셨던 거 이번 달에 정말 많이들 복구하시고 이 수익권으로 넘어오신 것 같습니다. 요즘장 정말 이렇게 수익 낼 호재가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 혹시나 다 물리셔서 시드가 조금 부족하시다면은 이 무자본, 무시드, 이 airdrop 받으세요. 방법을 모르신다고요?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공짜로 받는 airdrop만으로도 현재 부지런하게 하셔서 이렇게 한 달에 200만원 가량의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시청만 하시고 제가 해외 공시보다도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이 모든 정보들 놓치고만 계신가요? 요즘 이렇게 다 돈 버는 불장 초입에서도 손실 중이시라면은 냉정하게 코인판을 떠나시거나 아니면 저와 함께 하루에 단 3분이라도 이렇게 함께 공부하시면서 코인으로 벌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정보 제 소통방에서 보시고 더 큰 도약을 할 것인가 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수익이 단지 운일까요? 아니요. 여러분들도 저를 통해서 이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공시 발표 전에 이 비공식 정보만 저를 통해 먼저 선점하실 수 있어도 이 모든 수익이 여러분들의 수익이 되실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은 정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정보를 아는 만큼 보이기 마련입니다. 아시는 게 없다면 이 정보 제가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자료 찾아보고 이렇게 계속해서 공유해드리는 게 재밌고 즐겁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든 자료와 정보 받아드실 준비만 해주세요. 정말 작년 이 FTX 이후 정말 자살까지 생각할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고 이제는 정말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뇌동매매는 멈추시고 제가 이 FTX 이겨냈던 이러한 업계에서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이 정보력 함께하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이 스팀 심상치 않죠? 그래서 스팀 코인 지금이라도 한번 진입해볼까 고민 중이신가요? 만약에 이 스팀을 놓치셨다고 하시면은 이 코인별로 커플링 현상 있는 종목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스팀 코인에 커플링 현상이 나타나는 종목 바로 이 하이브 코인입니다.
이 하이브 코인은 이 스팀 코인의 하드포크로 발생된 코인인데, 이 스팀은 이 중국계 코인의 대표 코인으로 볼 수 있고, 근데 심지어 하이브는 이 바이낸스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airdrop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 솔라처럼 이 하이브도 바이낸스의 이 수혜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제2의 솔라로 지금 이 하이브를 눈여겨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2월 4일, 2월 24일, 3월 20일, 4월 6일, 4월 18일 이렇게 윗꼬리 길게 슈팅이 계속해서 나와줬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다 수익으로 가져가셨어도 최소 150% 이상은 챙겨가셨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주기가 점점 더 짧아지고 있죠. 이 주기가 짧아지고 있는 진짜 이유 궁금하신 분, 이 하이브의 이 4월 이 슈팅 시기 공유받아서 오직 하이브 슈팅만으로 이 시드 증식하셔서 4월 말에 이 80% 이상 상승 예정인 이 바이낸스와 이 홍콩 공통 수혜주 이 하이브 매집 한번 해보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지금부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시드 없이 공짜로 수익내는 이 에어드랍 정보 공유해드릴게요. 이 코인 시장에는 종목을 사고 파는 거래 행위 외에도 거래소의 체험금 증정이나 이 코인 에어드랍 같은 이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 이 에어드랍 참가를 통해서 1년에 이 3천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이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나 이 마케팅이 필요한 코인들이 재단 발행량의 이런 일부를 마케팅비로 지급하는 방법인데요. 여기 하단에 지난 이벤트 보시면 평균 한 달 이렇게 3번에서 4번 정도의 이벤트를 하고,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 지난달에도 총 이 3번의 참여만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 200여만 원의 공짜 에어드랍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5분만 시간 투자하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가 없으시니까 놓치시고 계신 것 뿐이거든요. 꼭 참여해서 받아가시고요. 안 받으면 나만 손해입니다. 지금도 총 5개의 에어드랍 이벤트가 진행 중이네요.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하단에 연락처로 숫자 7 남겨주시고 이 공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에어드랍 정보 보는 이 사이트 궁금하시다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도 공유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에어드랍 이거 참여한다고 해서 이 100% 당첨되는 건 아니고 이 당첨률 높이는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 이거는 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누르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당첨률 이 100%로 만드는 에어드랍 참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